안녕하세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켈리최 부동산 그룹입니다. 오늘은 알파레타에 위치한 Ecco Park 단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알파레타는 미국 조지아주 북부에 위치한 번화한 도시로 애틀랜타 대도시권의 중심부에 인접해 있습니다. 알파레타에 위치한 아발론몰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유명하며 고급 레스토랑과 카페가 많아 다양한 요리를 맛보실 수 있고 고급 상점과 엔터테인먼트 시설로 영화관, 공연장, 야외 이벤트 공간 등을 갖추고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인기 장소입니다. 에코팍은 푸르른 숲을 배경으로 한 고급스러운 타운홈 단지로 번화한 도시 생활과 자연의 조화로움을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커뮤니티입니다. 또한 에이치오에이에서 조경 및 잔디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손쉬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에코팍의 더 벤튼 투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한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넓은 거실과 다용도 공간, 고급스러운 주방과 욕실 등이 주요 특징입니다. 주거 공간 내부는 고품질의 재료와 마감재로 마감되어 있어 모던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삼 층의 타운홈으로 일 층 테라스 bedroom에는 private pool bath와 walk-in closet이 갖춰져 있습니다. 모던한 주방은 최신 가전제품과 고급스러운 countertop을 갖추고 있어 식사 준비와 조리를 위한 편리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Quartz island, full overlay cabinet, soft close door, under cabinet lighting, walk-in pantry 등이 있으며 주방 뒤편에 있는 sunroom은 서재로 쓰시기에 좋고 deck으로 바로 나갈 수 있어 편리합니다. Oversized owner suite는 tray ceiling과 커다란 walk-in closet을 갖추고 있습니다. 욕실에는 이중 vanity, walk-in 샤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노스포인트 재개발 지역에서 영 점 이 마일, 다운타운 알파레타에서 일 점 구 마일, 아발론에서 이 마일 거리입니다. 학구는 노스우드 초등학교, 헤인즈브릿지 중학교, 센테니얼 고등학교입니다. 또 다른 플랜으로 더 반슬리 플랜이 있으며 현재 여섯 개 lot이 남아있습니다. 친환경이 특징인 Ecco Park 단지는 자신만의 활기찬 안식처에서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며 즐기실 수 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 이외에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켈리최 부동산 그룹으로 연락주세요.